뭐야 이거 왜 가로로 돼 있지? 뭐야, 잘못 설정했는데? 지금 가로로 돼 있죠? 아닌가? 가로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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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다 올게. 기다려봐. 잠깐만. 뭐야, 됐다. 이제 세로죠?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진짜 완전 한, 한 십 분만 인사하고 싶어서 왔고요. 내일 여러분들 만나니까 그래서 왔어요. 네. 안녕, こんにちは. Hi hi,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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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근데 진짜 조금만 할 거예요. 지금 이제 내일 그 일 때문에 바빠서 진짜 좀만, 진짜 좀만. 오늘 노래도, 노래 오늘 못해. 왜냐면은 나, 나 목, 목 관리해야 돼서. <laughs> 사실 오래 하고 싶긴 한데 할 일이 많아서 그래도 잠깐이라도 인사하고 싶어서 왔어요. 아, 안녕, 안녕, 안녕. 그래, 나 진짜 오늘 막 소통 이런 것도 안 하고 그냥 진짜, 진짜 안녕 하고 싶어서 왔어. 네트워크 연결이 약간 불안정하다고? 여튼 내일 못, 못 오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래도 저희 저 팬미팅이 아마 영상 촬영이 다 가능할 거예요. 이제 그래서 어디 공유가 되지 않을까요?
그래서 저도 열심히 잘하고 할 테니까. 신곡 유출, 아니, 신곡 유출은 안 되지. 이제 열흘 뒤 거의 발매인데 신곡 유출 안 되지. <laughs> 근데 신곡 유출도 되지 않을까? <laughs> 모르겠어. 내가 밤비씨들을 한번 믿어볼게. 한번 믿어볼게. 되나 안 되나. <laughs> 한번 봐볼게. 비하인드요? 비하인드 안 봤는데. 비하인드 뭐 나, 뭐 나, 아, 오늘 뭐 나온 날이에요? 뭐 이상한 거 나왔어요? 뭐가 나왔어요? 나 못 봤는데. 유튜브에 있어요? 저번 주, 저번 건 유튜브에 없던데. Like Jennie 나왔어요? Like Jennie 그거 말고 또 더 나왔어요? 그거 나왔던 거 말고 좀 추가로 더 나왔어요? 엎드려서 자는 게 나왔다고? 피부 관리하는 게 나왔다고? 음, 그게 끝이지? Like Jennie? 그럼 됐어. <laughs> 그 이상 나오면 안 돼. <laughs> 제가 애들한테 물어봤어요. 얘들아, 내가 저랬냐? 이랬는데 저랬대요. 그래서 음, 아니 뭐 뭘 한 건 아니고 아마 사과머리 하고 춤춘 거는 그때가 처음이자 마지막이긴 할 거예요. 어, 그 머리 묶은 게 어떤 집게냐면 이거예요, 이거. 이거 저 한 집에 한, 한 열 개 넘게 있어요. 어디든 가지고 다녀요. 그래서 그거랑 그거 말고 더 안 나왔으면 됐지 뭐. 해달라고요? Like Jennie? Oh, what about that Jennie? The nails done like Jennie. You are gonna obsess like Jennie. Like, like Jenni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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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Jennie. Feel like Jenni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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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Jennie. Haters don't really like Jenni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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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Jennie. Like Jennie, keep my nail done, nails done like Jennie. Lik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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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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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. 빵, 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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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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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Jenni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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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t's Jenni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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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Jennie.
<laughs> 그래, 여기는 좀 채팅이 잘 보이네. 다행이다. 아니, 인스타로 얼마 전에 켰을 때 너무 채팅이 안 보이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래서 어 뭐지 했다가 음흠. 네컷 프레임도 보셨어요? 그거 어부바 하는 거랑 뭐지? 또 이렇게 총 맞는 거 예쁘게 찍어주세요. 제가 카페나 이런 데 올려주시면, 제 플챗이나 이런 데 올려주시면 다 볼게요. 이제 곧 십 분이니까 벌써 인사하고. 뭐 어, 하트는 어떻게 찍냐고? 그거 아마 하트, 하, 내가 하트, 내가 만든 하트 안에 얼굴을 집어넣으면 돼. <laughs> 그러니까 이런 거지. 이렇게, 이렇게 되는 거야. 이렇게. 얼굴이 안 작다고? 에이, <laughs> 얼굴이 안 작은 거랑 뭔 상관이야. 뒤에서 찍으면 되지. 그럼 이렇게 되잖아. 저도 얼굴 안 작아요. 제니 실기. 아, 맞아, 이제 곧 수능이죠. 여러분, 수험생 여러분 화이팅. 진짜 저도 수능 봤어요. 물론 그냥 거의 가, 가기만 한 거긴 한데, 왜냐면 나는 실기를 하고 있었으니까 그때. 그냥 심지어 그거야. 그 아마 합격도 했었나? 그럴 텐데 그냥 인생에 수능 한 번은 보면 좋지 이래가지고 가서 그냥 있다가 왔어요. <laughs> 왜냐면 나는 어, 정시도 안 보니까 수시로 합격했거든요. 그래서 그냥 수능 가서 봐야지. 아니, 보지도 않았어. 그냥 있어야지 하고 있다가 왔죠. 엄마가 도시락 싸줘서 도시락 먹고. <laughs> 탐구 뭐 봤냐고요? 기억이 안 나는데. 사회문화, 어, 뭐지? 탐구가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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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 있어요? 지금 알려줘야 아마 기억이 날 것 같아. 생윤, 사탐, 어, 사탐 했었고, 생명과학에서 지리 안 했어. 정치와 법을, 그러니까 고등학교 때 정치와 법을 배우긴 했는데, 고등학교 때 뭘 배웠냐면 정치와 법, 생명과학, 사회탐구, 어? 사회탐구? 경제도 배웠었던 것 같아. 그냥 다 배운 것 같은데? 뭐지? 지구과학. 그래, 생명과학이 아니었어. 지구과학이었다. 어, 생명과학을 안 했어. 지구과학 했어. 어, 사문 했어, 사문. 사문, 사회문화 한 것 같고, 생명 안 하고 지구했다. 그리고 수학은 그냥 쉬운 거 했었던 것 같은데? 미적분 이런 게 아니라, 뭐, 수학 뭐였죠? 뭔 조합인지 몰라요. 이거 그냥, 어, 확통했어, 확통. 확통했어. 그래서 그냥 약간 짬뽕 조합? 그냥, 오, 이거 해봐야지, 이거 해봐야지 해가지고 한 거. 왜냐면은 저는 항상, 어, 실기로 학교를 갈 생각만 했지, <laughs> 공부로 학교를 갈 생각은 안 해가지고, 그냥 삼 학년 때 좀 열심히 공부하고, 삼 학년 때, 그, 삼 학년 때는 그래도 예의상 해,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삼 학년 때 이제 뭘 열심히 했냐? 사문 열심히 했고, 과학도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. 사회문화는 한림이긴 한데 그래도 막 전교 십이 등 이랬었던 것 같은데, 근데 그거는 그냥 공부 좀 하면 십이 등 나와요. 그래서 근데 진짜 이게 뭐 없어요. 그런 거 없이 그냥 공부 좀 하면 돼요. 일본어도 있었고 삼 학년 때 하여튼 그래서 그래 나름 스터디 카페도 가보고 <laughs> 됐어요. 저, 저처럼 하면 안 됩니다, 여러분. 저는 공부 진짜 뭐 안 했어요. 예술, 예술 하시는 분들이면 저처럼 해도 돼요. 아, 근데 아니다. 근데 실용음악 하는 애들만 나처럼 해야지. 왜냐면은 미술 이런 거는 연기도 그렇고 그 성적 보는 데가 좀 많아서.
특히 연, 연기, 연예과의 건대는 아마 일 차가 아예 성적으로만 나올 거예요. 미술도 성적 봐, 보고, 음. 연영, 이게 연영이랑 씨름도 성적을 보긴 하는데, 이제 씨름은 어, 성적이 아무리 망해도 실기를 잘 보면 <laughs> 붙을 수는 있으니까. 그래서 내가 학교를 간 거지. 왜냐면 나는 삼 학년 때만 좀 내신 관리했고 그 전엔 내신 관리를 안 했었으니까. 맨날 회사 가고 이러는데 어떡해요. 피곤해서. <laughs> 커, 그러니까 커버 칠 수 있는 정도? 왜냐면은 아마 그거예요. 아마 실용음악 그 입시를 그 성적을 보는 이유가 얘가 얼마나 학교 생활을 이상하게 했나. 그러니까 인성, 인성이지, 인성. 인성을 보는 거죠. 그러니까 얘가 완전 노는 애냐, 이 학교에 들어와도 어, 폐급일 것인가. <laughs> 학교에 들어와서 열심히 할 엔지 안 할 엔지 정도를 보는 거지. 그러니까 <laughs> 어, 그러니까 내신 관리도 잘 해야죠. 네, 그런 점도 다 본, 본답니다. 교수님들도. 그러니까 여러분 수능 진짜 화, 열심히 하시고 <laughs> 어쩌다 얘기를 할지 모르겠는데 벌써 십삼 분이 넘어갔으니까 저는 뭐 이제 가보겠습니다. 내신 잘 챙기시고. 아니에요, 여러분들 폐급 아니에요. 폐급은 이제 한 팔, 팔, 구 등급, 구 등급 이런 애들이지. 저도 구 등급 해본 적 있을 거예요 아마. 저 여러분, 저희는 모두 멋있는 사람입니다. 캡처 타임? <laughs> 알겠습니다. 여러분 사랑하고요. <laughs> 제가 한 말 잊어버리시고 화이팅 하십시오. <laughs> 사랑합니다. 안녕. 화이팅. 바이바이. 어떻게 끄지요? 바이바이.